저 누야 주말마다 열혈분들과 데이트한다고 휴방하는 거 맞습니다. 네, 잠깐 만났습니다. 왜요? 정말 길에서 우연히 만났고 그냥 너무 가고 싶은 맛집이 있었는데 제가 예약하기 힘들어서 <laughs> 열혈분이 도와주셨고 정말 죄송하고 오늘 여러분이 주시는 모든 질문에 성실하게 답변할 것이고 거짓말 탐지기 결과에 따라서 뭐든지 인정하고 해명하는 해명 방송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개로 질문을 해서 거짓말 탐지기 결과에 따라 뭐든지 인정하고 해명하는 방송하겠습니다.
인정합니다. 들어오세요. 아, 너무 무서워. 아, 너무 무서워! 으아, 손에 땀나! 으아!
누야는 회장님 속옷을 가지고 싶다.
<laughs> 아니요. 아! 으아, 무서워, 씨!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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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안 가지고 싶어요. 아, 안 가지고 싶어요. 아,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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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전류 모드라 전, 전기가 찌릿찌릿 오는 거거든요.
나는 시청자들을 돈통으로만 본다.
아니요. 어떻게 우리 시청자들이 돈통일 수 있겠어요. 저는 여러분을 진짜로 사랑합니다. 진짜 사랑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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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는 누야입니다. 여러분을 절대 돈통으로 보지 않아요. 참트루 팩트라고 인정을 해줬잖아요. 어휴.
솔직히 지금 거짓말했는데 진실로 나와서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질문 수준 뭐야. 아, 진짜 진실만을 말하고 있습니다. 저 진실만을 말하고 있습니다. 저 누야 진실만을 말하고 기분이 이상해. 으아, 떨어졌다 같아. 아, 씨. 네, 인정하겠습니다. 인정할게요. 아니, 그럼 니들이 뭔데요? 니들이 살아있어요? 니들이 살아있냐고요. 님들은 영과 일로 이루어진 채팅일 뿐인데 그럼 제가 님들을 뭘로 보냐고요. 네, 거짓말 탐지기가 오늘은 제 편인 줄 알았는데요. 인정합니다. 들어오세요. 아니, 돈도 안 주면서 돈통이 무슨 말이니? 하!
나는 국가혁명당 소속으로 허경영의 개다.
아닙니다. 허경영 지지하지 않습니다.
아! 네! 지지하지 않습니다! 아, 심장 너무 아파. 와, 이거 완전 나락행위잖아.
내가 특정 정당이나 정치인에게서 지원을 받았지만 이를 공개하지 않은 적이 있다.
지원이요? 없습니다. 해명하겠습니다. 사실 저희 방 회장님은 국가혁명당 소속 정치인으로서 저에게 방송에서 공개적으로 국가혁명당 허경영 총장님을 지지한다라는 것을 밝히라고 지속적으로 저를 회유해왔으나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고 저 누야누야는 방송에서 정치색을 드러내고 싶지 않았는데 저희 회장님이 이 정도면 되지 않냐며 저에게 자꾸 정당 가입을 권유했습니다. 봐봐요, 봐봐요. 지금도 저를 회유하고 계시잖아요. 인정합니다. 인정할게요.
독도는 한국 땅이다.
아니, 무슨 이런 당연한 소리를 하십니까? 당연히 독도는 우리 땅이죠! 당연히! 당연해요! 제발, 씨발! 오늘 광복절이야! 제가 김누야가 아니고 나카무라 누야입니다. 그래서 나카무라 누야로서 독도는 우리 땅이다 라고 했는데 그게 거짓이 떴네요. 독도는 한국 땅이 맞습니다. 제가 생각이 잘못됐네요. 저는 그냥 앞으로 나카무라 누야로 살겠습니다.
나는 방송 중에 마이크를 끄고 몰래 방구 낀 적이 있다.
없습니다. 없습니다. <laughs> 저 나카무라 누야 시청자들에게 고약한 소리를 들려주고 싶지 않아 마이크를 끄고 <laughs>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버추얼 덕에 안 씻고 방송해도 부담 없어서 편하다.
네, 개꿀딱이에요.
내가 방송 전 씻고 오는 이유는 바로 옆에 오프라인 시청자가 있기 때문이다.
만약에 내가 참으면 인정이잖아. 맞죠? 제가 소리 안 지르고 참으면 인정이죠? 아, 마이크 못 꺼, 마이크 못 꺼. 마이크 안 꺼. 마이크 끄면 방구 끼는 거라 못 꺼. 아! 네, 뭐, 왜 여러분들 거, 왜, 여러, 왜 여러분들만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뭐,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닌가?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이렇게 예쁜데, 이렇게 귀여운데, 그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나는 집사 중 한 명과 연애나 결혼을 상상한 적이 있다.
네.
아! 아! 그래, 자기야. 나 자기 다 돈통으로 본 거 진짜 아니야. 아니 왜 누야의 진심을 이제야 알아주는 거야? 누야 마음 이제 알겠어? 이게 누야 진심이야.
전 남친이 지금 채팅창에 있다.
전남친 있는지 한번 볼게요. 없습니다. 아! 아! 씨! 아! 아니 씨, 그냥 잠깐 만났어. 아니 즐길 수 있잖아. 지금 헤어지면 된 거 아니야? 아니 전남친이면 된 거잖아. 현남친이야? 네, 잠깐 만났습니다. 왜요? 해명이 아니라 반박하냐고? 아니 해명하고 있잖아요. 해명 어떻게 하는 건데? 죄송합니다라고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설마 별풍 천 개 이하는 짝쳐서 리액션도 거짓으로 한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러분의 모든 별풍선을 소중하게 받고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지금까지 별풍선 천 개 밑으로 주신 별풍선에 거짓 리액션 한 점 정말 죄송하고 사죄드리고 싶습니다. 솔직히 별풍선을 볼 때 놀라지 않았던 적도 있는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laughs> 하지만 진심을 다해 감사하고 있는 것은 저의 진심입니다.
솔직히 지금 건빵들 뚝배기 한 대씩 깨고 싶다.
건빵은 미래죠. 무슨 소리예요. 네, 저 돈 좋아하는 누야누야 나카무라 누야인데. 네, 건빵 뚝배기 깨고 싶습니다. 왜, 왜 안 해? 팬가입 왜 안 해? 왜 안 하지? 애드벌룬도 없어? 팬가입 좀 해줄 수 있잖아! 이것이 솔직한 비제이의 심정인 것을
사실 나는 매일 방송 전에 야동 사이트 돌면서 오늘은 뭘로 할까 고민한다.
고민하지 않습니다. 고민하지 않습니다. 네, 매일 방송 전에 오늘은 뭘로 할까 고민하고요. 근데 고민할 때마다 방금 도네해주신 매니저님이
누야야, 누야, 오빠가 좋은 거 보여줄까?
이러면서 본인이 즐겨 보시는 거 항상 공유해 주셔가지고 제가 그거 받아보면서 좋은 시간 보내고 있거든요. 항상 누야의 그런 성생활까지 도움을 주시는 우리 매니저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증인 본인 해명만 하세요. 아, 아니, 아니 저는 모든 것에 대한 해명을 솔직하게 하는 거예요. 저는 솔직하게 해명하는 거예요. 야, 오늘 그거 쩔더라. 좋던데?
자러 간다고 방종하고 남자 만나러 나간 적이 있다.
없습니다. 없습니다. 진실만을 말해주는 친구예요. 이 친구가 진짜 진실만을 말해주는 친구네. 와.
지금까지 방송하다가 중간에 뒤에서 남친이랑 논 적이 있다.
없습니다. 아!
사실 저는 여러분을 제 남자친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과 놀고 있는 게 그렇게 비춰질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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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나는 주말마다 열혈 팬분들이랑 데이트하러 나간다.
아! 저 누야 그런 적 없습니다. 저 누야 주말마다 열혈분들과 데이트한다고 휴방하는 거 맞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정말 길에서 우연히 만났고 그냥 너무 가고 싶은 맛집이 있었는데 제가 예약하기 힘들어서 <laughs> 열혈분이 도와주셨고 그렇게 길에서 우연히 만나 밥을 먹은 것뿐입니다. 진심입니다.